On the fourth of July, without a cloud in the sky, with the waves crashing on the coast.
산토리니에서 아홉 시간 정도 페리를 타고 그리스에서 네 번째로 큰 섬 로도스에 도착했어요.
유성.
비비.
잠을 설쳐서 피곤이 자글자글.
완전 소체.
와이프 우리 집 맡기러 가고 있어.
어, 거리가 꽤 되네.
어.
한 저 항구에서 십오 분, 이십 분 걸어야 하나 봐요.
어.
수화물 보관소를 찾아서 그 다음에 이제 터키로 넘어가는 배도 페리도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어차피 저쪽에 맡겨야 되는 거야, 짐을.
어.
Think anything of it.
이게 다 성인가 봐.
어, 이쪽 아닌 것 같다면 들어가.
아. 우리 집 맡겼어.
짐 맡기고 또 오늘도 욕심 없이 계속 드링크.
아. 아, 너무 더워.
어, <laughs> 정말 살, 살이 타 들어가는 것 같아.
Came up next to me.
로도스 당일 투어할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짐을 맡기면 될 것 같아. 한 baggage당 삼 유로?
어, 그런 거 같아. 아, 우리는,
<laughs> 여기가 로도스의 구시가지? 어, 봐봐요. 성벽으로.
십자군 전쟁 당시 기사단이 언제 점령당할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 사 킬로미터의 성벽을 둘러싸고 요새도시로 만들었대요.
여기는 터키랑 이렇게 경계선에 있는 가장 끝쪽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가 그리스 중에서 물가가 제일 싸다고 하는데 방금 우리는 콜라를 이 유로에 사 먹었어. 캔 콜라를.
엄청 비싸.
<laughs>
아, 그리고 여기 날씨가, 어, 너무 더운데?
어, 그리스는 지금 팔월 달인데 엄청 더운 것 같아요. 삼십오 도, 사십 도 사이 정도 체감 온도는?
어, 어, 이쪽으로 들어가는가 보다.
That year turned into the best one I've ever had. We both fell in love and it kept
와이프 왼쪽으로 갑시다.
어.
For sure you were the one to make you proud.
터키행 페리를 타기까지 남은 시간은 다섯 시간 남짓.
I started looking for a ring.
로도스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아 저희는 그냥 발길이 닿는 대로 걸어보기로 했어요.
I started planning how. Then something happened. I felt you pulling away.
여기가 십자군 기사단들이 창립을 한 곳인데 진짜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이곳에 뻥 하고 떨어진 것 같은 기분이에요.
아, 봐봐, 뒤에 보면 너무 멋있지 않아?
로도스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천삼백 년대에 들어선 중세도시예요. 성요한 십자군 기사단에 의해 만들어졌는데 현재에도 사람이 살고 있어요.
You looked me straight in the eyes, took my world by surprise and left me underneath the fireworks.
기사단에 의해 세워진 도시답게 기사단 조형물과 십자 모양 방패와 칼을 곳곳에서 볼 수 있어요.
As the seasons passed, I never really moved on. I'd be with different people, but that part of me was gone. So years later, just to wallow in the past, I took a trip to that same pier with the whiskey
와이프 우리 이제 뭐 먹으려고 하려고.
기로스 맛집이 있대서.
우와, 멋있어. 피터팬에 왔습니다.
여기서 뭐 시켜 먹자 해서.
피타팬?
어, 피타팬.
피터팬도 아니고 뭐야?
피타팬이야, 피타팬.
네, one pita one
Thank you very much, sir. Thank you. 여기 옆에 앉아.
Thank you.
하나는 치킨이고 하나는 믹스한 건데, 아, 이거 처음 먹어본다 우리.
삼 점 오 유로밖에 안 해.
음. 음, 이건 내 입맛에 맞아. <laughs> 음, 약간 짭짤한 건 사실이야.
맞아? 짭짤해?
음.
그리스 음식은 거의 짜구나.
음. 근데 맛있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음. 아, 사람들이 그래서 gyros gyros 하나 보다.
돼지고기랑 여기 포테이토랑 믹스되어 있어. 날씨가 더워서 우리가 입맛이 없잖아요.
아.
근데 그 와중에 이거 들어간다. 맛있어. 괜찮아.
아.
조금만 덜 짰으면 좋겠는데 그거 외에는 나는 우리 동네 이거 팔면 사 먹고 싶어. <laughs>
아.
유럽에서 가장 보존 상태가 좋은 성벽이 있는 로도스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전부터 사람이 살았던 도시 중 하나로 과거 속에 현재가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유럽인들에겐 유명한 관광지이지만 우리만 동양인인 듯 동양인들은 거의 볼 수 없었어요.
이야, 완전 멋있다.
진짜 여기 들어오니까 성에 살고 있는 공주가 된 것 같아.
응. 아, 진짜로.
<laughs> 어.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야, 이, 이렇게 커다란 성벽 안에 있으면 보호받는다는 느낌이 강할 것 같아요.
와.
고딕 양식의 건축물이 가장 아름다운 로도스.
신랑신랑 남는 건 뭐다?
경험과 사진!
찍어요, 찍어!
The life we came from, sure.
골목 보이나?
어, 와.
진짜 멋있는 길이 나왔어.
너무 멋있다.
가야 될 것 같죠?
그리고 여기가 정말 넓다.
어, 이 성곽 안에 이렇게 큰 마을이 있을 줄 몰랐어요.
<laughs> 아, 어,
생각보다 너무 넓어서 걷는데 너무 힘드네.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뒤쪽으로 보이는 게 고고학 박물관이래, 고고학 박물관.
어, 근데 아테네랑 약간 비슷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서 똑같지는 않은데 안 갈라고.
비슷한 것 같아서 일단 가봅시다.
<laughs> 어.
여기 기사의 거리래.
어, 기사의 거리야.
아,
기사의 거리답게 장엄하게 벽들이 쳐져 있어.
너무 멋있지 않아?
어, 집들이 양 사이드로, 야, 장엄하다. 위엄 있다.
이 안을 수비하는 그런 느낌의 건물들이야.
자갈이 깔린 좁은 골목은 미로처럼 얽혀 있어서 길을 잃어도 탐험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도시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기사단 단장의 관저였던 그랜드 마스터 궁전이에요. 지진과 화약 폭발로 무너졌는데 천구백사십 년 복원을 해서 로도스 섬에서 발견된 많은 고고학 유물들을 전시하는 비잔틴 박물관으로 쓰고 있어요.
하늘 높이 솟아오른 웅장하면서도 엄숙한 듯한 궁전의 거대한 외관만으로도 압도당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와이프, 우리 여기 궁전이 있는데 원래 네 개가 해가지고 십 유로인가 봐.
어, 어,
이제 안에서 둘러볼 수 있는 곳이 어, 막 이런 것들이.
어. 박물관이나
근데 여기 와서 알게 된 거야. 근데 이거 하나만 들어가서 육 유로 내기는 좀 그래가지고 시간도 좀 부족해서
어, 그래. 어, 한 시간 만에 이제 가야 돼.
어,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리고 궁전 성벽을 또 걷는 게 있는데 세 시까지만 한대.
어.
근- 어, 그런 정보가 너무 사실 궁- 이게 성벽을 걸으면 되게 멋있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다.
그러니까 그런 정보가 너무 없어가지고 어, 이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멋있다.
어, 진짜 너무 멋있다.
일 박 할만해?
어, 일 박도 괜찮을 것 같아, 만약에 하면.
어.
기사단이야, 기사단.
십자군 기사단인가 봐.
완전 멋있다.
어, 중세 시대를 표현하는 거네?
로투스. <laughs>
일 점 오 유로?
아니면 이렇게 성 모양.
기사단 헬멧 모양이네.
와이프 이제 다 보고.
아, 여기 되게 괜찮은데?
어, 너무 괜찮은데?
어.
무조건 로도스 와야 되겠는데?
어, 나는 여기 성곽에 둘러싸인 게 너무 멋있어서 위험 있잖아. 보드름보다는 로도스를 꼭 오고 싶었거든. 근데 정말 잘한 것 같아. 각 섬마다 그들만의, 그 섬들만의 특징이 다 있어. 색깔이 다 있어.
You never really explained.
그래서 괜찮아.
어, 짧은 시간인데 생각보다 볼만한 것도 많고 금방이라도 기사들이 막 나올 것 같아.
어.
어, 시간이 원래 네 시 반하고 다섯 시 반 이렇게 두 가지 보트가 있었는데 우리 좀 더 길게 보려고 다섯 시 반 거를 끊었지. 네 시 반 거 끊었으면 아쉬울 뻔했어. <laughs> 우리 이제 페티에 가는 보트 탈 거야.
어. 어, 이제 그리스에서 터키로 넘어갑니다요.
아, 갑니다요.
가자. 고속페리야. 한 세 시간 안 걸려요.
그리스 출국 심사를 마치고 터키행 국제선 페리를 탔는데 생각보다 작은 규모였지만 멀미 없이 두 시간 만에 도착했어요.
고속페리는 어떻게 생겼나?
즐거웠던 지중해의 꽃, 그리스여 안녕!
도착.
아, 터키다. 다시.
버스 터미널로 갈 거야.
터키 입국 심사하는데 확인 도장 찍어주듯 엄청 간략했어요.
돌무시 정류장은 여기 돌무스 스탑이라고 찍으면 나온다는데?
Standing there, sipping fire and memories.
도착하자마자 돌무쉬 버스를 타고 다음날 이용할 액티비티를 예약하러 욜루데니즈 비치에 왔어요.
Bottle rockets lit the sky, but what made me blink was from the distance, like a ghost or a dream. I saw you walking up the beach and walk right up to me.
패러는 십에 오십에 하고 보트는 백 리라에
어, 사진이랑 영상이랑 같이 해서 그래비티에서.
같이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보트 투어를 예약을 할 거야.
세계 삼 대 명소라는 욜루데니즈에서의 패러글라이딩과 현상의 거품 파티가 유명한 드래곤 보트 투어를 예약했어요.
가슴이 두근두근 신나요 신나!
터키는 이슬람 문화여서 주류를 안 파는 곳들이 있는데 욜루데니즈는 관광지여서 그런지 술집들이 많이 있었어요.
마지막까지 즐겁게 여행합시다. 반갑습니다.
산토리니에서 만난 한국 친구들인데 터키에서 이동 동선이 같아 이후 여정을 함께 할 거예요. 이렇게 뭉치면 액티비티 할인폭도 커지고 오 good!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반가워!